콩배나무입니다. 콩배나무인데 뭐랄까, 꽃술 좀 잘 보세요. 꽃술이 아주 그냥 예쁘죠. 이렇게 꽃잎이 5개, 갈래꽃 뿌리고, 그다음에 하얀 꽃잎에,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순이 새로 나네요. 줄기를 보시면 점무늬가 아주 특징적이죠. 이 콩배나무라고 하는데 산돌배라고도 해요. 원래 돌배는 주먹보다 작은, 주먹 한 절반 정도 되는 열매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돌배인데, 이 콩배나무는 산돌배라고 해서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지름이 한 1cm 조금 넘는 그 정도 열매인데요. 먹어도 되는데 뭐 맛은 별로 없어요. 약간 써요. 그리고 이 꽃은 뭐랄까, 좀 비릿한 냄새가 나요. 이렇게 별로 이렇게 향기롭지가 않고 아주 비릿한 냄새가 납니다. 자, 꽃 구경 좀 해보세요. 콩배나무입니다. 콩배나무. 네, 좋습니다. 가까이서 찍으면 이렇게. 네, 여기도 있고요. 지금까지 콩배나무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